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오늘 거룩한 주일을 지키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주님께 영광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 주옵시며 은혜가 넘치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욕심 가운데 이기적인 욕망과 죄 가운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 안에 살면서도 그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왔음을 얘기하오니 이 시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역사를 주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로 온 나라가 혼란 속에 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국정을 안정시켜 주시옵소서. 혼란스러운 국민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힘들고 어려움들이 도리어 좋은 기회가 되게 하옵시고 변화와 혁신을 통하여 나라가 더욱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인자하심으로 이 나라가 더욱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지난 팔 년 동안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올 한해는 오직 성령 안에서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하나님 사랑, 교회 사랑, 가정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가 성장하며 부흥하게 하옵시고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교우들이 사랑으로 더욱 연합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 화목한 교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교회, 소망과 위로를 주는 교회, 상처받은 심령을 치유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서로가 섬기며 사랑하게 하셔서 나눔과 섬김의 기쁨을 누리며 선교에 앞장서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우들을 올 한 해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때로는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플 때도 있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보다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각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며 사랑과 화목함으로 삶이 충만하게 하셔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늘 사랑으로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학교와 사회에서 경쟁에 지친 우리 자녀들에게 꿈과 소망을 그리고 용기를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지혜롭고 건강하게 잘 자라서 큰 비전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로 형통한 삶을 사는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월 구일부터 이박 삼일 동안 청년부 수련회가 천안 나사렛 대학에서 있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청년들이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수고하는 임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수련회를 통하여 신앙이 성장되며 각자의 꿈을 이루어 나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부활의 믿음이란 생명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어 힘있고 능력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상하고 아픈 심령들이 치유되게 하시고 위로와 평강이 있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는 헌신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된 은혜로 갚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